자, 단기특강 13강의 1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이 좀 특이한데요. 영어 단어예요. Idiot. 네, idiot이라는 단어의 유래 되겠습니다. 빨리 피세요.
멍청이 아니야?
아, 맞아요. 근데 이제 끝에가 그걸 빼야 될 거예요. e를. 그러니까 이제 e를 이게 뭐 쓸 때도 있고 뭐 안 쓸 때도 있는데 보통 이제 안 쓰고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이 idiot이란 단어가 이제 일반적으로 영어에서 뭐 바보, 멍청이 이렇게 많이 쓰는 단어인데 이 단어가 왜 그런 바보 멍청이가 됐느냐에 대한 유래를 살펴보는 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The Greek city-state had an interesting way of calling citizens together when a vote for some type of action was needed 라고 되어 있죠. 주어를 먼저 해석을 하면 이거는 고대 그리스 도시국가는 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State라는 단어 자체에 국가라는 뜻이 있다 보니까 고대의는 그냥 이제 여긴 써있지 않지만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 제가 넣어놓은 겁니다. 오늘날의 그리스는 이제 뭐 나라잖아요. 그쵸? 이거 자체가. 그래서 이제 고대 그리스 도시 국가는 had 뭐뭐를 갖고 있었다. 뭘 갖고 있었냐? Interesting, 아주 흥미로운 방법을 갖고 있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나중에 분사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ed냐 ing냐 요거만 조금 주의를 해주시고. 자, 어떤 흥미로운 방법이냐? Calling citizens together. 의역을 좀 할까요? 부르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시민들을 together, together를 약간 의역할 거예요. 모이라고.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Together가 이제 함께라는 뜻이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좀 자연스럽게 시민들을 부르는 거예요. 모이라고. 그럴 때 이제 흥미로운 방법을 갖고 있었다. 그 이제 뭐 오늘날에는 뭐 예를 들어 아파트야. 그럼 아파트면은 주민들에게 뭔가 전파사항이 있을 때 그 전체 방송을 하잖아요. 그쵸? 아, 참 옛날에는 어렸을 때는 그런 거를 진짜 많이 들었는데 이제 저는 여러분들한테 이제 이런 얘기 하면은 제가 이제 34살이니까 제가 제일 오래 산 도시가 성남이 됐어요. <laughs> 그러니까 중고등학교를 나온 곳은 인천인데도 불구하고 이제는 나이를 너무 많이 먹어서 성남에서 제일 오래 살게 됐는데, 성남에서 이제 혼자 살기 때문에 이제 아파트에서 못 사니까 그런 거를 이제 들은 지도 진짜 오래된 것 같아. 옛날에 이제 어렸을 때 그 군대식으로 뭐 하고서 경비실에서 알립니다. 이거를 어렸을 때 들었던 기억이 있는데 이제는 진짜 그런 것도 안 들은 지 오래된 것 같아요. 본가에 갔을 때도 뭐 맨날 그런 걸 하는 건 아니니까. 그래서 이 고대 그리스 도시국가가 사람들을 모이라고 부르는 흥미로운 방법이 있었는데 보통 언제 사람들을 이렇게 부르는지를 설명을 해줍니다. When부터 끝까지 묶어보시고 when 뭐뭐 할 때로 자연스럽게 해석하시면 되고 to a vote 투표가 뭐뭐에 대한 투표가 되겠고요. Some type of 이런 거는 이제 좀 한 번에 해석을 하라고 했죠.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좀 한 번에 해석을 해서 어떤 종류의 액션 행동인데 여기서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이 단체 행동에 대한 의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떤 종류의 단체 행동에 대한 투표가, 그럼 when절의 주어는 투표였고 동사가 이제 여기 was needed가 될 텐데 수동태 주의하시면서 필요로 되어질 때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고대 여기다가 이제 조금 상식적인 부분을 써보면 고대 그리스 도시국가 하면은 떠오르는 첫 번째 이미지가 뭐냐면 민주주의의 뿌리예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민주주의의 이제 가장 기본 중에 하나가 투표잖아요. 다수결. 이제 누구 한 사람이 의사결정을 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제 말 그대로 어떤 종류의 단체 행동이 지금 필요한 상황이야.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투표가 필요할 때 사람들이 다 모여서 투표를 해야지 될 거 아니야. 근데 이제 그때 사람들을 어떻게 부르냐? 그게 이제 여기 나와 있습니다. 한번 다음 문장 볼까요? For example이 중간에 나와 있지만 먼저 해석하시면 되겠고요. 예를 들어서 만약에 하고 들어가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if절 먼저 한번 묶어볼까요? If one city state was marching against another to do battle, 여기까지만 묶으시면 되겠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투표가 필요한 상황이에요. 뭐 별거 아닌 거에 대해서도 투표를 할 수는 있겠지만 어떤 게 있냐면 전쟁을 우리 할까 말까. 그럼 이건 엄청 큰 거잖아요. 그러니까 무조건 투표해야 되겠죠. 그래서 if절 보게 되면 만약에 one city state, 한 도시 국가가 만약에 was marching against another라고 되어 있는데 이 진군한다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원래 march라는 단어는 뭐 오늘날에는 이제 행진하다라는 뜻으로 써요. 근데 이제 여기서는 이제 전쟁 얘기니까 진군하다라고 기억을 하시면 되겠고 against는 이제 뭐 말 그대로 누구누구에게 대항하여 진군을 한다라는 게 되겠고, 자, 여기 이제 another가 보이실 텐데요. 여기 있는 another는 이 one city state의 one의 짝이 되니까 another 해석은 또 다른 도시 국가가 돼야겠죠. 그래서 또 다른 도시 국가에게 대항하여 진군한다면 to do battle, 말 그대로 전투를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제 저는 여기다가 이렇게 써놓을게요. 정말 큰 결정이다, 이거는. 그쵸? 그래서 이런 무조건 투표가 필요한 상황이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럴 때 one person, 한 사람이 would walk the street blowing a horn이라고 돼 있죠. 여러분들 이제 저희 would에 무슨 뜻이 있다는 걸 배웠죠, 이미? 하곤 했다. 지금처럼 옛날 얘기할 때 자연스럽게 쓰시면 됩니다. 걷곤 했다라고 해석하시면 되겠고 street, 길거리를 걷곤 했다. 자, 컴마 없이 분사구문 되겠습니다. 자, blowing 분사구문 되겠습니다. 불다라는 뜻이 있죠. 해석 자연스럽게 부르면서, 아, 불면서로 하겠습니다. 뭘 부냐? Horn, 나팔입니다. 나팔을 불면서 사람들을 막 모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뒤에 announcing 보이세요? announcing. Announcing도 분사구문 되겠습니다. announce, 발표하다라는 뜻 있죠, 여러분들. 근데 여기서 이제 자연스럽게 알리다로 하겠습니다. 알리면서. 밑에다가는 적어 놓도록 할게요. announce, 발표하다, 알리다. 동의어 지금 제일 쓰기 좋은 건 inform이란 단어가 알리다로 많이 쓰는 단어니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좀 더 어려운 단어 쓰고 싶은 분들은 notify 같은 거 쓰셔도 좋아요. notify, 공지하다, 고지하다라는 뜻인데 지금 쓰기 나쁘지 않죠. 그래서 분사구문이 연달아 두 번 나와줬고요. 자, that은 당연히 이제 접속사가 되겠죠. that절 이하를 알리면서가 돼야 되니까. All should gather in the amphitheater just out of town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all 주어입니다, 여러분들. 모든 사람들이 should gather in, 어디 어디에 모여야 한다고 알리면서.
그 다음에 뒤에 있는 단어는 가끔 나오는데요. 이 단어 안에 익숙한 단어가 하나 보여요. 뭐가 보이죠? 익숙한 단어. Theater가 뭐죠? 공연장, 원래 이제 극장이죠, 사실은 보통. 그쵸? 그래서 이제 이게 원형 극장이에요. 학교에서 했어요? 아, 전혀 안 했습니까? 네, 원형 극장. 이게 여러분들 고대 그리스 도시국가 하면 이 원형 극장에서 뭐를 많이 하냐면 인형극도 많이 하고 연극도 많이 해요. 그러니까 이제 이들이 어떤 옛날 그런 신 이런 것들을 많이 섬겼잖아. 그치? 그래서 그런 원형극장, just outside of town. 그러니까 이제 마을 바깥에 있는 정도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말 그대로 위에서 말했던 흥미로운 방법은 별게 아니라 막 나팔을 불면서 다 나오세요. 원형극장으로 가야 됩니다. 투표해야 돼요. 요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when the citizens of the city heard this, they would close up their shop, head to the amphitheater to get the news and fulfill their civic duty by voicing their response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자, when절 먼저 또 묶어볼까요? 뭐뭐 했을 때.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전혀 어렵지 않고. 자, 그래서 이제 the citizens of the city 문장의 주어가 되겠죠. 그 도시의 시민들이 heard 뭐뭐를 들었을 때. This 이것을인데 이제 모의라는 말이 되겠죠. 그러면 이 문장은 나중에 삽입으로 나왔을 때 윗문장과 연관성이 아주 강한 문장이 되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 도시의 시민들이 이것 모의라는 말을 들었을 때 그들은, 시민들은 would close up, would 지금 이 글에서 다 하곤 했다로 합니다. 뭐뭐를 닫곤 했다. 닫곤 했다. 당연히 이제 그들의 상점 또는 가게를 닫고 가야겠죠, 여러분들. 그렇죠? 열어놓고 갈 수는 없으니까. 자, 그 다음에 head to 하곤 했다. 이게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건 결국엔 요거 병렬 구조거든요, 여기. would라는 조동사 뒤에 여러분들 당연히 뭐 써야 돼요? 동사 원형 써야 되는 건데 would 동사 원형 여기 한 번 더 걸렸습니다. had. 오케이? 네, 좋습니다. 그 다음에 한 번 더 걸리는 게 어디냐? 여기 fulfill이에요. 미리 체크를 하시면 좋긴 해요. would 플러스 동사 원형 세 개가 걸려 있으니까 뜻은 조금 이따 쓰더라도 미리 병렬 구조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지금 여기 나와 있는 단어들은 조금이라도 써놓고 가면 close up 그냥 뭐뭐를 닫다가 되고요. head는 이제 head to를 또 같이 써서 어디 어디로 향하다를 쓰고요. 밑에 있는 fulfill도 미리 쓰면은 뭐뭐를 이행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밑에 영단어가 좀 많아서 그냥 미리 좀 쓸게요. civic이란 단어 시민의란 뜻, duty는 의무, 그 다음에 voice라는 단어가 이제 원래 목소리인데 뭐뭐를 목소리 내다 요런 의미로 쓰시면 되겠고 response는 뭐 다들 아시는 그들의 반응이나 뭐 여기서 이제 의견 정도의 의역을 좀 하는 게 좋긴 하죠. 그래서 이제 뒤쪽에 영단어가 이제 좀 어려운 게 여러 개가 좀 나오다 보니까 미리 좀 썼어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은 이제 저는 마음 편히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일로 와볼까요? 도시의 시민들이 모이라는 말을 들었을 때 그들은 당연히 그들의 상점을 닫곤 했고 head to까지가 한 덩이니까 색깔 좀 맞춰놓고 어디 어디로 향하곤 했다. 아까 나왔던 이 원형 극장으로 향하곤 했다가 되겠죠. 나중에 이제 여기를 좀 조심해야겠다. 여기는 혼자 to부정사가 나온 거예요, 여러분들. 그죠? To get 말 그대로 뭐뭐를 얻기 위해서. The news 말 그대로 소식을 얻기 위해서가 되겠고 마지막 fulfill은 이제 would에 걸린 거라고 했으니까 뭐뭐를 그 다음에 이행하곤 했다. 이런 해석 돼야겠죠. 뭐를 이행했느냐? 바로 그들의 시민의 의무를 이행하곤 했다. 여러분들 이제 민주주의에서 투표하는 것 의무이다 이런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by ing 또 마지막에 한 번 더 써주면서 뭐 함으로써 by voicing 뭐뭐를 목소리 냄으로써가 되겠죠. 그들의 반응 또는 의견을 목소리를 냄으로써 결국에는 이제 하고 싶은 말은 뭐예요? 그런 어떤 오래 전 이 도시 그 고대 국가임에도 민주주의적 성격을 잘 띠고 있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다라는 얘기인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죠? 누구 한 명이 뭐 독단적으로 한다거나 그런 것이 아니라. 그래서 그런 포인트 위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다음 문장 보죠. 자, 이렇게 해서 막 모이라고 했는데 여러분은 근데 저희 제목을 잊어버리면 안 돼요. 저희 제목이 뭐였어요?
Idiot이라는 단어의 유래인데 아직도 안 나왔잖아요. 아무것도. 그러니까 이제 나와요. 근데 some shop owner, 몇몇 가게 주인들은 refuse, 뭐뭐를 거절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저희 refuse도 예전에 배웠어요. 뒤에 to만 씁니다. 그래서 동명사는 오시면 좀 곤란하거든요. 그래서 문제는 이렇게 만들어 놓고 갈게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 shut down이라는 단어 말 그대로 가게 문을 닫다가 됩니다. 가게 문을 닫는 것을 거절했다. 아니 그러니까 아니 이거 돈 벌고 해야 되는데 뭔 가게 문까지 닫고 거길 가냐 이런 의미인 거예요. 좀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되게 이기적인 거잖아요. 그렇죠? 다 닫고 가는데 to부정사하는 것을 거절하다, 거부하다, refuse 워낙 많이 나오는 단어니까 이미 알고 계셨을 거라고 보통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 가게 문을 닫는 것을 거절했다. 컴마 ing 자연스럽게 분사 구문 하시면 되겠습니다. 컴마 hoping 그러면 뭐뭐를 희망하면서 분사구문 잘 들어갔고요. To do 뭐뭐 하기를, extra business 추가적인 비즈니스는 이제 여기서 영업이라고 의역을 하시면 좀 더 좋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이제 자기는 다른 경쟁자들이 자리를 비웠을 때 예를 들어서 이제 한 거리에 과일 가게가 5개야. 아니 근데 그러면 네 군데는 문 닫고 다 원형극장 갔으면 더 이제 가게 주인 말고 평범한 사람들 중에도 안 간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 자기네 과일 가게만 열려 있으면 자기네 과일 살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했다는 거야. 그치? 추가적인 영업을 하기를 희망하면서 마지막 while 쪽은 묶어볼까요? 뒤에 거 하는 동시에, 뒤에 거 하는 동안에가 되겠죠. While the competitors' business라고 되어 있으니까 competitor 뭐죠? 경쟁자죠. 그래서 경쟁자들의 이 영업이 were closed 수동태 쓰고 이 닫혀 있는 동안에가 되겠죠. 뭐 어렵지 않은 내용인 거 아시죠, 여러분들? 충분히. 아, 그러니까 정말 어떤 이기적인 성향의 주인들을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the Greek, 고대 그리스인들은 자, 근데 여기는 이제 여러분들 요거는 좀 외우는 게 좋아요. Refer to A as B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A를 B라고 일컫다인데 한국말이 너무 어려우신 분들은 부르다로 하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여러분이 그 잘 알고 있던 이 라인 친구들이에요. call A, B, 그다음에 name A, B 다 기억나시죠? A를 B라 부르다, A를 B라는 이름으로 명명하다 이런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금 여기도 보면은 A 자리에 such person이 A 자리에 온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refer to가 한 덩인 거예요. 불렀다. Such persons, 그러한 사람들을 바로 바보라고 불렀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여기까지 괜찮으세요? 자, 근데 여러분들 뒤쪽 보시면요. 컴마 which 보이세요? 컴마 which. 근데 야, 이게 여러분들, 야, 근데 이거는 좀 그러니까 자, 보세요. 컴마 which가 나왔고요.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이고요. that으로 바꾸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자, 일단 여러분들 지금 앞에 idiots니까 복수죠. 그죠? 근데 여기 뭐 썼어요? S 붙어 있는 거 보이죠? 그러면은 이 말의 의미가 뭐예요?
주어가
네, 선행사가
다른 거 갑자기 아니
뭐라고요?
다른 거.
다른 거? 아이, 그건 아니고 이걸 이제 기억을 했어야죠. 봐봐요. 컴마 which일 때 확률은 반반 정도고 앞문장 전체를 선행사로 잡아서 단수 취급을 하거나 바로 앞에 있는 명사를 선행사로 잡거나 5대 5예요. 5대 5. 근데 이미 이 본문에 S가 붙어 있고 앞에 마침 선행사가 뭐야? 복수잖아요. 그러니까 무조건 앞문장 전체 선행사가 돼야 되는 거죠. 지금은. 앞문장 전체 선행사란 얘기인 거예요. 그러니까 시험 문제 나오기가 너무 좋은 데란 얘기인 거예요. 제 말은. 이거 보고서 이 mean을 하면 안 된다는 얘기지. 그러면 여러분들 이럴 때 제가 해석은 어떻게 하랬냐면 그리고 그것으로 해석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컴마 which를 바꿔 쓸 수 있는 건 and it이에요. 이걸 지금 여기 하나의 필기에 모두 다 담은 겁니다. 자, 컴마 which의 이름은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이고 이럴 때 확률은 반반인데 앞문장 전체를 선행사로 잡아서 단수 취급을 하는 경우가 반이 있다면 그냥 앞에 있는 단어가 바로 앞에 있는 명사를 선행사로 잡거나 5대 5인데 이미 mean 뒤에 s가 붙어있기 때문에 얘가 선행사는 될 수가 없으니 지금은 앞문장 전체 선행사인 거고 컴마 which의 해석은 그리고 그것으로 하는 거고 그러니까 바꾸는 것도 and it이다 라고 써놓은 거예요. 그러면 한번 다시 여기서부터 가볼까요?
The Greek, 고대 그리스인들은 불렀다. 그런 사람들을 바보라 불렀다. 그리고 그것은 의미한다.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오케이? 그 다음 mean 뒤에 접속사 that은 생략돼 있습니다. 그러면 that절 이하를 의미한다. 이런 식이 되겠죠. 뭘 의미하냐? Someone is closed up in their own world, concerned only with personal goals, ignores the greater good이라고 돼 있죠. 자, 그러면 그 무엇을 의미하냐? 결국엔 그 누군가가, 근데 여기 봐봐요. 이게 누군가가가 직역이잖아요. 근데 이게 결국엔 뭐냐면 그 문 닫기를 거부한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오케이? 당연한 얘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 누군가가라고 해석을 하지만 이 문 닫기를 거부한 사람은 is closed up 이라고 되어 있죠. is closed up. 자, 그러면 여기 in까지 한 번에 하실 거예요. in까지. 요게 이제 수동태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그러면은 어디 어디에 갇혀 있다는 걸 의미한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제가 또 적어 놓고 가면은 close up이라는 게 그냥 어디 어디에 또 가두다라는 의미가 돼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어디에 갇혀 있는 사람들이냐? Their own world니까 그들만의 세상에. 그러니까 이제 괴짜 같은 녀석들이라는 거예요. 남들 다 가는데 가지도 않고 그렇단 얘기인 거죠. 여기까지 설명하면 이해 괜찮으세요, 여러분들? 근데 여기에서 이제 끝이 아니라 여기는 이제 시험에 나올 수밖에 없는 데인데, 자, 일단 첫 번째 시험 문제부터 할게요. Who 써 있는 거 보여요? 여기 시험 문제 어떻게 나올까요? 맞아요. 여기는 which로 나올 수밖에 없어요. 왜 which로 나올 수밖에 없을까?
방문 바로 앞에
바로 앞에는 단어가 오히려 뭐가 있어요?
월
World가 있으니까. 근데 이미 who가 써 있다는 건 선행사가 world일 수가 없단 얘기죠.
일단
그럼 누가 선행사겠습니까? 앞쪽에 사람이 누구였으니까? 여기 someone을 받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봐봐요. 그럼 someone이면 3인칭 단수죠. 그게 어디에 영향을 주고 있어요? 응? 어디에 영향 주고 있어요? 이거 지금 얘기하는 건 아니죠? 그걸 누가 몰라요? 이건 당연한 얘기고. 여러분들
홀스.
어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게 아직도 안 되는 거예요. 컴마 컴마 묶는 연습이 너무 안 돼 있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는 묶이죠. 그럼 이 who가 무슨 관계대명사예요? 이게 주관대인 거예요. 왜? 여기 ignores가 있잖아. 여기에 연결이 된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자, 여기는 여기 써놓을게요. 그러니까 누가 봐도 시험에 나오는 곳이긴 해. 준비를 해야 된다는 얘기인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러면 여기 중간에 묶여있는 부분은 좀 이따가 할게요. 그러면 이 누군가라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야?
무시하는.
뭐뭐를 무시하는 사람들인 거지. 뭐를? The greater니까 더 큰. Good. 어? 우리 good 배웠는데 명사로. 한 글자였는데. 우리 하지 않았니? Good 명사? 했어, 안 했어? 100% 했는데. 하, 내 기억에 100% 했거든? 안 했냐? 아, 수정이 표정에서 살짝 석이 나가네, 진짜. 수정이 표정 어땠는지 알아? 안 했는데. 했잖아. 그지? 여기야, 여기. 그러니까 여기도 더 큰 선을 무시하는 그런 사람들이다가 되겠죠. 그 다음에 중간에 묶인데 풀어야 되잖아. 이 중간 부분이 뭘까? 이 중간 부분이 뭘까? 얘들아.
분사.
이게 분사 구문인 거야. 너 이거 분사 구문인 거 어떻게 알아? 이런 거 내가 설명 다 해줬는데. 어떻게 알 수 있댔어?
그
어.
콤마하고
어.
pp 이거하고.
어. 어? 아니야. 그렇게 아는 게 아니야. 내가 뭐라 했어? 이런 얘기 했잖아. Broken 나오고 window 나와야 깨진 창문이지.
네.
근데 얘는 꾸밀 수 있는 애가 뒤에 있어, 없어?
있어요.
없잖아. 그러니까 없으면 분사구문이라니까 이미. 이 얘기를 했잖아. 오케이? 이거에 진짜 이거 말고 없어. 그러니까 이 broken window가 너무 당연한 것처럼 다 알잖아. 그러니까 빗대서 설명을 하는 건데 PP가 나왔을 때 꾸미는 명사가 없으면 분사구문인 거예요. 오케이? 근데 이제 그러면 여기가 이제 분사구문이 되는데, 그지? 중간 여기가. 근데 이미 concerned가 써 있다는 건 이 분사구문의 모양이 원래 당연히 뭐였다는 거야? 그렇지. 그러면 이제 우리가 외워야 되는 동사는 뭐였냐? Be concerned with야. 뭐뭐에 그 관심을 갖다라는 뜻이야. 그러면 여기 concern only with 해석이 어떻게 되는 거야?
관심을
뭐뭐에만 관심을 가지면서 이렇게 된다는 얘기인 거지.
가진
이해됐어요? 뭐만 관심을 가져?
개인적.
개인적인 목표만을 이렇게 된다는 거지. 그러면 이제 이해가 됐어요? 어. 야, 그러면 시험 문제는 낼 수 있는 게 너무 많은 거야. 이게 지금 보면은 이 문장을 잘 보고 있으면 일단은 뭐가 왔다 갔다야. 일단 시제가 일단 좀 왔다 갔다야. 그러니까 고대 그리스인들이 불렀다라는 과거 시제. 그지? 그리고 이런 사람들을 바보라 불렀다고 했고, 근데 이제 이것은 뭐뭘 의미한다. 여기서부터는 현재로 들어가. 일반적 설명이라서. 의미하는 게 뭐냐면 이 그 누군가 문 닫기를 거부한 사람들은 자기만의 세상에 갇혀 있는 사람들이다라는 걸 의미한다. 를 했고, 이 사람에 대한 설명을 한 번 더 해보자면 이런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다? 더 큰 선은 무시하는 사람들인 거다. 중간에 분사구문 넣으면서 뭐뭐 하면서 개인적 목표만 관심을 가지면서 하고 마무리를 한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그래서 준비할 수 있는 부분들은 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하시면.